출애굽기 16장 13절부터 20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서 107페이지 출애굽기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부터 20절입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만나를 구합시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가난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느 가난한 청년이 유럽에서 대서양을 건너 신대륙으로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통수단은 큰 배였습니다. 이 청년이 가난해서 간신히 배표를 샀고요. 돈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그는 배 안에서 이 배 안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을 여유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하는 수 없이 마른 빵 조각과 물로 끼니를 때우게 됩니다. 이 항해 기간이 이제 닷새가 넘었는데 이 빵 몇 조각으로 때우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특히 이 청년은 식욕이 왕성하고 혈기 왕성하고 또 건강한 청년이었기 때문에 이 빵 몇 조각으로 이 닷새나 되는 이 여행 기간 동안 버틴다는 것은 큰 고통이었습니다.
닷새가 되던 날 아침, 더 이상 배고픔을 견딜 수 없었던 이 청년은 무작정 배에 있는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시키고 허겁지겁 한 끼를 먹었습니다. 근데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슴을 졸이며 주위의 눈치를 살피며 겨우겨우 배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배를 다 채운 후 그는 떨리는 마음으로 조용히 식당 주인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나서 도저히 배고픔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제가 무전 취식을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자 주인이 황당해하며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무전 취식이요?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구입한 배표에는 이미 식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에 탄 사람들은 이 식당에서 마음껏 무료로 먹을 수 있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 청년은 이 배 삭세에 식대가 포함된 건지 모르고 그냥 닷새 동안 그냥 의미 없이 고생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한 사람에게는 매일 하늘의 만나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양식을 먹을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굶주림에 허덕이는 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님의 귀한 제자들인데 갈급해하거나 왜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지 않으시지? 왜 오늘 은혜 주시지 않으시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채워달라고 간구하는, 마치 가난한 청년이 그냥 달라고 하면 분명히 주시는데 그런 행위조차 안 하지 않고 굶주림에 허덕인 이들이 있다는 것 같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전에 예수님 만나서 초심 때 분명히 은혜를 받고 성도가 되었습니다. 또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에서 직분을 갖게 되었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면서 때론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때가 좋았는데 나도 열심히 신앙생활 할 때가 있었는데 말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옛날에만 내리고 내가 장성하거나 내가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내리지 않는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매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양식을 먹을 수 있었는데요. 저녁에는 메추라기, 아침에는 만나로 양식을 먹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줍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아침에든 점심에든 저녁에든 영적인 양식을 계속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것에 특이한 장면이 나옵니다.
아침에는 만나, 저녁엔 메추라기를 주시는데 모세가 만나를 쟁여놓을 필요가 없다고 거듭 당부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매일 신선한 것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디든 말을 꼭 안 듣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모세가 그냥 쟁여두지 말라고 했는데 순종하지 않고 집에다 몰래 그것을 모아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이죠? 그 모아둔 몰래 감추인 만나에 하루가 지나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모세한테 들켰고요. 모세는 크게 혼을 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매일마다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들은 믿음이 없어서 그냥 쟁여놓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쟁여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옛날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매일마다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을 주시고 우리는 오늘의 은혜로서 오늘을 살아가고 내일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양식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우리가 취하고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오늘날 성경을 통해서, 또 목회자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매일매일마다 만나고 새롭게 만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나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허기를 면하게 하는 육신의 떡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내려오신 떡이요, 인간에게 약간의 허기를 면하는 그런 육적인 떡을 넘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신령한 떡입니다. 이 얘기를 누가 했습니까? 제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의 입으로 본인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말씀 한 구절을 한번 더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요한복음 6장 48절부터 51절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부터 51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부터 51절 말씀. 신약성경 153페이지 요한복음 6장 48절부터 51절입니다. 짧은 구절 합독하겠습니다. 48절부터 51절입니다. 시작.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요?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이 생명의 떡을 언제든 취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내일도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아침마다 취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어제 은혜가 아니라 예전에 우리가 은혜 받던 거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마다 신선한 영적인 양식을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계속해서 또 먹어야 되는 우리의 양식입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 앞으로 나가야 되고 예배당으로 가야 되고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신앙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사랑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광야와도 같습니다. 황량하고 삭막합니다. 여러분, 뉴스를 틀어보십시오. 숨이 꽉 막히지 않습니까? 오늘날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을 보면요, 답이 없고 허무하고 너무나 근심 걱정에 너무 가슴을 막 옥죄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취해야 될 영적인 생명의 양식, 우리가 취해야 될 영적인 그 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삶이 지치고 어렵고 힘들고 우울하고 걱정 근심이 나를 짓누를 때마다 우리는 더욱더 나아가야 됩니다. 누구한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갈 때 생명의 떡이시요 영원한 샘물이 되시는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히 주리지 않을 것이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은혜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는 새벽 제단 쌓기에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이렇게 취할 양식, 생명의 양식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와 동행할 것입니다. 광야를 지난 이스라엘 백성이 매일 아침 만나를 먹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이구나. 이것을 뼈저리게 기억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눈을 뜨자마자 주의 전에 나와 만나를 먹으러 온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오늘도 영적인 만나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기도할 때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또 피할 길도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만끽하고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분명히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부어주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기도하는 새벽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새벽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저희들 주의 전에서 또 각자의 처소에서 하늘의 양식을 간구하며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충분히 또 충만하게 채워주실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 저희들은 세상 속에서 방황하고 힘들고 지쳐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큰 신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셔서 살 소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취하여 오늘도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주님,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가정과 자녀들 지켜주시고 일터 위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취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 가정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가정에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한, 손주들을 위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졸업을 준비하는 우리 당신의 귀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좋은 소식 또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특별히 또 이런 이 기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영적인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우리 조부모님을 만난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 자녀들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부모님이 믿음을 넘어서 자신들의 믿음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건강 주시고 또 기회 주셔서 귀한 일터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시는 건강으로 능력으로 일터에서 일할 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또 세상 사람들을 만날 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과제와 여러 가지 업무를 잘 감당하는 모든 우리 직장인들, 모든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남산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또 섬기는 교회마다 함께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특별히 365 선교 실천을 위해 달려왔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늘 선교를 위해 목숨 걸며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그 귀한 선교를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지금 캄보디아 우리 선교센터 봉헌 예배에 가셨습니다. 함께하신 장로님들과 또 그 자리에 함께 모든 성도들, 선교사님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로운 봉헌 예배가 되게 하시고 복되고 안전하고 은혜가 넘치는 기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또 저희들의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주변에 아픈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시사 더러운 병만은 떠나가게 하시고 병상에 누워있는 환우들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부어주셔서 저들이 지금은 아파서 누워있지만 주님이 주시는 귀한 건강의 복을 취하여서 건강을 회복하고 주의 전에 나와 마음껏 뛰어 예배하는 그날이 어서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당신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관계 어려움 때문에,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지금 이 시간 눈물을 흘리며 간구하고 좀 애착에 찾는 우리 귀한 백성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채워주시고 동역자 붙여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눈물이 나중에 웃음이 되게 하시고 지금의 어려움이 나중에 간증이 되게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날마다 주님 찬양하며 나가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늘 예수 충만한 우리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